레드카펫에 와, 역시 팬 서비스 남다릅니다. 네, 한 분 한 분에게 손인사 건넨 뒤에 와우, 네, 오늘 잘생김이 또 폭발하는 모습으로 네, 임시완 씨 오셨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왼쪽. 네, 자, 왼쪽 아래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 중앙 아래까지. 네, 뭐 미생, 소년시대, 변호인, 뭐 천구백사십칠 보스터까지 정말 늘 한계를 부수는 배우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오른쪽까지 바라봐 주시고, 네, 손인사도 전해주시고, 네, 고맙습니다. 네, 배우 임시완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퇴장하시겠습니다. 네, 바로 영화의 원더랜드에 연결될 우리 배우 진영 씨가 원더랜드 원더풀하게 입장해 주셨고요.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어요? 왼쪽부터. 네, 진영 씨가 저 왼쪽 사이드까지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 중앙 아래. 자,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자, 하트 요청이 들어와 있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진영 씨 고맙습니다. 우측으로 퇴장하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어, 오늘 정말 한 분 한 분 깨.